형님이 이하영 대표 보니까 약간 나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하영 대표 보니까 약간 늙었더라.
내가 언제 그런 얘기를 했어?
안 그랬어요?
와, 걔 쓰레기네. 아, 너도 나와야 돼.
아니, 나와야지.
같이 나와야 돼.
세 번째 출연 중이에요.
아, 세 번째 출연이야.
일단 밑반찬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이제 시작해야죠.
반갑습니다.
나
반갑습니다.
아, 그럼 하영 씨하고 나이가 같아요?
네, 동갑이에요.
네, 동갑이에요. 아, 그래요?
친구.
근데 되게 어려 보이셔.
첫 시작이 이것이라는 거예요?
<laughs> 좋다.
아, 본론부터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유튜브가 재미가 없어.
그럼요.
10년 작기적인 얘기를 하다가, 원래 이렇게 우리 만나면 외모부터 얘기하잖아.
예, 하다가 형님 그 최근 편 봤어요.
아, 성형외과? 노상미?
진짜.
예, 그거 보면서 이거 눈밑 지방.
아, 너도 해야 될 것 같아.
예, 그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병원을 모르겠다 하다가 그거 보고 거기 가야 되겠다.
아, 진짜 잘해. 손재주가 워낙 좋고.
나한테 이거 제일 하라고 하라고 하는 애가 승민이야.
수민이도 해야 되지 않냐?
걔는 이건 없어요.
아, 눈이 작지. 아, 이건 없다, 맞아.
눈이 작지. 이건 없어.
아, 차라리, 야, 눈이 좀 큰 게 나아. 이건 고칠 수 있잖아. 그건 안 돼.
승민이는 눈이 단추눈이잖아.
단추는 좀 답답하지, 어떻게 보면.
아니, 나무 외모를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건 나가. 이런 건 나가, 유튜브로. <laughs> 이런 건 나가고, 수민이 그 자료까지 나가.
어제 가로치고 승민하고 가로치고 눈이 먼 아이라고.
수민이가 시키는가요?
이게 형님 선물이래요.
나한테 주는 거야?
형님
내가 사야지.
아니요, 제가 오늘 드리는 선물.
거기서 사가지고, 아니 그 형은 그 사이트에서 다른 거 사면 돼.
아, 내가 사야지.
비싼 거 많아요.
번째 메뉴 준비해드릴게요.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간은 어느 정도 되어 있긴 한데 간 안 맞으시면 소금, 후추 기호에 맞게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콩물 오이면?
네, 맞습니다.
아, 오이가 면이구나.
네, 오히려
그래도 하영 씨랑 되게 친한가 봐.
친하죠.
아, 얘가 나한테 빨리 날짜 잡아서 하자 그래서 내가 또 홍민이가 뭐라 그러면 또. 그럼 하영 씨는 그 그림 유학생들 그 보내는 거 하시는 거예요?
일본 유학 전문 미술관을 해요. 저희가.
굉장히 특이하네. 그럼 하영 씨는 이걸 하다가 아이러브아트라는 앱을 만드신 이유가 뭐예요? 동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굉장히 그 취지가 좋더라고, 내가 보니까. 예.
<laughs> 아니요. 좀 너무 어색하게 물어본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되게 자연스럽게 물어보는 건데.
이거 싹 편집하면 자연스러운 거죠.
아이러브아트는 모바일을 통해 가지고 전문 작가나 비전문 작가들이 그들의 작품을 업로드를 해서 합리적인 가격의 금액으로 미술 거래를 하는 모바일 아트 마켓이에요. 취미 미술을 하시는 분들, 비전문가 분들도 들어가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비전문가는 미대 출신이 아닌 사람 얘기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런 분들이 들어오셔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어린이 그림도 있어요. 작품 가격 5,000원부터 몇만 원.
5,000원짜리. 5,000원짜리는 안 믿어도 그냥 줬어요. 5,000원짜리는.
전업 작가들이 수입이 워낙 낮아가지고 생활고 때문에 작가로서의 길을 그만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요.
작가들의 권리는 보호하되 일반 대중들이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작품을 쉽고 빠르게 믿을 수 있게 거래를 해서 좀 양쪽 다 이렇게 만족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 플랫폼을 만들게 됐어요.
대단하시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앱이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미술이라는 게 전시 공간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거기를 통해서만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레이드가 위쪽으로 올라가지 못한 사람들은 입지가 굉장히 좁잖아요.
네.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앱이 만약에 활성화된다면 좋은 도구가 될 것 같아.
아니, 우리가 누구 선물할 때 요새 아, 뭐 선물하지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선물 빤해지고. 근데 그림을 사갖고 이 선물을 하면 참 좋더라고요. 살 때도 의미가 있고 가격도 뭐 적당하고 그림도 선물하고 그다음에 작가한테도 좋고 또 내가 선물하는 사람도 좀 그림 선물하면 격조가 있고.
아, 스토리텔링이 되지.
그런 것도 이용하셔도 되는데.
오, 야,
저희 경상도식으로 좀 준비해드렸고요. 쌈 위에 김이랑 밥 같이 곁들이신 다음에 묵은지랑 장 기호에 맞는 거 같이 찍어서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도미, 광어, 그 다음에 지느러미 준비해드렸어요.
아, 어려요.
맛있겠다. 야, 음식이 다 좋네 여기가.
회 맛있다. 이게 되게 싼 거 알지?
싸요?
싸. 이게 10만 원인가?
통틀어서?
이거 하나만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1인당.
아니, 그게 아니고 난 셋 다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싸지.
양심이 없냐. 아, 정말.
아이, 준현이 다 좋은데 개그감이 좀 떨어져.
야, 내 유튜브 자체가 개그야.
네. 대신 개그감이 조금 떨어져도 진지하고 진솔한 게 있잖아. 그게 더 먹히는 거야.
아니, 하영씨, 이게 뭐 이상한 얘기
개그 욕심인 사람한테
내 별명이 개의사야. 개의사.
그랬어요?
개그맨 플러스 의사. 개의사라고 그래.
드셔주세요. 전 좀 준비해드릴게요. 저희 기본 이제 코스에 있는 해물 야채 지짐에 연근 새우전 따로 좀 준비해드렸어요. 서비스. 맛있게 드십시오.
고마워요. 와, 이거 회만 해도 진짜 너무 잘 주는데?
저희 좀 양을 좀 많이 드려가지고 많이 배불러들 하세요.
그러니까. 아.
어떤 관계자니까.
양갈비 준비해드렸어요.
그러니까 1인당 얼마지?
여기가 지금 주문하신 코스가 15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남어?
거의 안 남겨요, 음식을.
그러니까.
예.
아, 좋다 이거.
와, 양갈비 제대로인데?
어,
와, 양갈비도 진짜 맛있다. 레드와인 딱 한잔 하시고, 양갈비.
네. 네.
나 이런 데서 같이 식사를 하더라도 나 항상 홍민이 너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져. 좋은 분도 소개해주고.
근데 형님이 얘한테 보니까 약간 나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나이 더 들었는데.
내가?
아, 나 솔직한 게 좋아. 나이 들었는데 뭐.
아, 내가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아니, 형이 얘한테 보니까 약간 늙었더라고.
나.
내가 언제 그런 얘기를 했어?
안 그랬어요?
와, 개쓰레기네. 홍민이 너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져.
아니요, 저는요, 진짜 솔직한 사람을 좋아해요.
아니, 나 그렇게, 아, 정말.
속을 보이지 않고 감정선을 안
야, 형 같더라. 이런 거 아니네.
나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
좋아해가지고.
나 그렇게 얘기 안 했는데, 얘 지금 정말 많이 꾸며내네.
어. 아니, 알아. 얘 성격 알아가지고 놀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정말.
되게 궁금한 게
이것도 따줘.
아, 네.
음식과 이런 요리에 어떻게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너무 좋아서.
제가 먹는 걸 좋아해요. 먹는 거, 예술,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어렸을 때
안 맺혀서 그래요, 저는. <laughs> 먹는 것도 잘못 먹었고 예술도 없어서.
오늘 그래서 원장님 드리려고 초대해 주셔서 선물을 갖고 왔는데 저희 플랫폼에서 올라온 작품 중에 이제 하나를
아, 좀 보여주세요.
네, 뜯어보겠습니다.
네,
아, 잘 뜯네.
언박싱.
이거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아이러브아트 그림이 업로드 된 거를 원장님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방목에 채색을 한 건데 이 작가분의 성함은 정태희 작가고요. 작품 사이즈는 20호예요. 작품가를 그래도 얘기를 할게요. 저희 아이러브아트에서 이 20호에 정태희 작가가 15만 원에 올렸거든요.
15만 원? 와, 근데 15만 원은 좀 너무 싸다. 이 작품, 이게 이 노력이.
근데 작품을 구매하면서 서로 소통을 했는데 이분이 여성 작가인데 신혼이신 것 같더라고요.
예.
아기를 이제 막 가지신 것 같아요. 근데 작품 활동을 하다가 작품들을 한꺼번에 정리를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오셨냐면 문자가 그림을 그만두려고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자신감을 가지시고 앞으로 그림을 다시 그리고 싶다고.
와, 사람으로 하나 팔렸네. 야, 근데 정말 이 디테일이나, 와, 이런 게, 야, 이거 15만 원, 야, 이거 그리려고 어떻겠어.
원장님 원장실이나 병원에 좀 이쁘게 걸어주세요.
무겁다, 그림. 보기 좋다, 야. 젊은 작가를 위해서 좋은 일 했지.